겜돌 친구들 안녕. 이번에는 드래곤 빌리지라는 모바일 게임을 한번 해볼까? tamer가 되어서 드래곤을 획득하는 방법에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탐험으로 획득하는 것이지. <laughs> 탐험을 해볼까? <gasps> 이게 뭐야? 먼저 바람의 신전을 가볼까? 오, 원하는 알을 선택하라고? 이 알은 바람에 흔들리려 한다. 이 알의 뿔은 조금씩 자라고 있다. 이 알은 곡괭이가 필요하다. 그 중에서 바람에 흔들리려고 하는 알을 선택하라고 하네. 가자. 뭔데 이게? Wind Dragon. 바람이라서 Wind Dragon. 그럼 이 알을 내가 줍줍한 건가? 그런가? 드래곤란에 들어가서 방금 줍줍한 Wind Dragon. 정말 귀여운 알입니다. 어떤 드래곤으로 부화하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용. 알이 부화하기 위해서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행복하게 해주지? 외롭지 않게 같이 놀아주나? 알이랑 어떻게 놀아주지? 액션! 돌보기가 있고 훈련이 있고 부화장 배치. 오, 요건 뭐야? 다른 tamer들의 배치 알 드래곤. 부화장은 이런 곳입니다. 일단 배치해 그냥. 배치된 알은 잘 자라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겠지? 잘 자라겠지? 가자. 죽으면 안 돼. 잘 자라야 돼. 드래곤을 돌봐주면 보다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돌봐주자. 씻기, 잠자기, 먹기, 빗질하기, 잠수하기, 놀기. 나는 잠수를 할 테야. 잠수를 할 테야. 계속 할 테야. 요렇게 돌봐주는 거야? 아, 잠수가 그 잠수가 아니네. 아, 진짜로 잠수네. 그렇구나. 드래곤이 불만스러워 보입니다. 아이, 잠수가 싫은가 보네. 그러면은 씻기, 잠자기 안 돼? 왜? 아, <gasps> 59분 후에 돌보기 가능. <gasps> 59분 1시간? 1시간에 한 번 할 수 있는 거야? 어, 좋아. 자주 하는 게 더 안 좋지. 귀찮고. 알이 부화하고 드래곤이 진화하는 것에는 생각보다 많은 노력이 든다고 하네. 흐잉, 흐잉. 귀찮은 일들이 많다는 거네. 첫 획득 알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드래곤이 나오고 그거를 내가 막 키우고 성장시켜서 뭐 하는 건가? 다른 유저랑 쌈박질하고 그러나 용으로? 그리고 광장에는 다른 유저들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 오, 진짜? 오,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알이 굴러댕겨. 이게 나중에 부화하면은 용이 막 걸어댕기고 날아댕기고 그러겠지? 이게 뭐야? <laughs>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뭘 할 수 있는 거야? 느낌표 가보자. 넌 뭐니? 주문을 찾아라. 주문을 찾으라고? Tamer 누리와의 만남. <gasps> 나름 스토리도 있나 보다. 설마 너 길을 잃은 거야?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나 길 잘하는데 아닌데?
전혀 그런 것 같지 않은데. 처음이면 도움을 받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아닌데 아닌데, 난 괜찮은데? 일단 내 소개를 할게. 아름다운 미모와 매력이 넘치는 내 이름은 누리라고 해. 보이는 것처럼 멋진 테이머지. 너한테 엘피스 마을이랑 드래곤에 대해 이것저것 소개해주고 싶지만 미안, 지금 당장은 어려울 것 같아고 말을 꺼내지 말든가. 퇴이체. 실은 주문이 사라진 거 알고 있지? 이 소란에 어딜 간 건지 모르겠다니까. 이렇게 된 거 주문을 좀 찾아봐 줄래? 난 저쪽을 찾아볼. 야, 초면에 뭐 알려주려다 말면서 거기다가 또 이런 심부름까지 시켜? 뭔데 너? 주문을 찾아라. 해야지. 게임 퀘스트니까 해야지. 착한 내가 해주지. 어떻게 찾아? 어떻게 찾아? 주문을 찾아서 대화를 걸어보라고? 어떻게 찾아? <laughs> 어이가 없네. 주문 나와라. 주문 어떻게 생겼니? 진짜로 찾아야 되는 거야? 채팅 한번 볼까? 아, 채팅은 계정 연동하고 성체 드래곤이 2마리 있어야 되고 드래곤 협회에도 가입해야만 채팅. 퇴이체. 아니, 이렇게 채팅 조건을 어렵게 해놓으면은 뭐 질문 있어도 못하잖아. <gasps> 이거 귀신인가? 헤헤헤헤 헤헤헤. 닉네임 히히헤헤. 닉네임이 히히헤헤. 귀신인 줄. <laughs> 그나저나 주문 다시 한번 보자. 이 주문 어떻게 생겼다고? 요렇게 핑크색 요렇게 생겼어. 아무튼 그냥 무작정 돌아댕겨야 돼? 레알? 진짜? 정말? 어? 저분은 용이 됐나보다 드디어. 오, 축하 축하 님, 축하 축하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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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 내놔. 아, 주문 어떻게 찾아? 아니, 이거 힌트 같은 거 안 주나? 우편함이나 한번 뒤져보자. 그러니까 뭐 요 마을에서 요러고 노는 거지. 퀘스트랑 스토리 진행하면서. 이거 뭐야? 부화장에 쳐넣어라. <laughs> 부화장에는 다른 유저들 뭐 이게 누가 누구인지도 모르겠고 어느 게 내 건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정신없는 게임 같아 이거. 도감 들어가 보자. 이게 뭐야? 아, 아래에서 요렇게 요렇게 부화를 해서 커지는 거구나. 액션 한번 돌봐볼까? 잠자 그냥. 잠이나 자. 먹여주고 놀아주고 하나 고르는 거지. 잠자. 쿨쿨 쿨쿨. 성장 좀 하나? 좋을지도. 아, 요렇게 뭐 만족도, 호감도 요런 게 올라가네. 행복지수. 어? 어? 생태. 알에서 해치, 해칠링 성체가 되는. 품종 허리케인 드래곤. 속성은 바람. 유형은 태풍 드래곤. 크게 봐서 뭐해? 그래봐야 알이잖아. 아, 스토리 <gasps> 안 나와. 이런 것도 안 보여줌? 도대체 뭐 보여주는 게 뭐 있어? 그러면은 힌트도 안 주고.
진짜로 진짜로 헤매야 되는 거야? <laughs> 킹받네. 아, 여기 있나 본데? 이게 나고 이게 퀘스트 목표. 아마도? 아니라면 가서 침을 뱉고 험한 말을 하겠어. 잠깐만, 손 모양 뭐야 이거? 오늘은 모든 의뢰를 완료했어. 아닌데, 아닌데? 지금 하는 중인데? 이건 뭐야? 카카오 채널이야? 필요 없어. 최근 24시간 내 고유 접속자 수. 저런 건 궁금하지 않아. 퀘스트 힌트나 내놔라. 이게 맞는 것 같아. 미니맵에서 저기 크르르 거리고 있어. 저기 분명히 있어. 저기 있어 분명히. 주문인지 뭔지. 여기 역시 역시. 난 천재인데. 채팅 좀 꺼져라 좀. 이렇게 눌러? 주문 찾았잖아. 대화를 걸라고? 대화 어떻게 걸지? 그러라. 대화 어떻게 걸어? 여기 들어가야 되나? 들어가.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대화 안 걸려. 대화 안 걸려. 크르르 크르르. 어떻게 해야 돼? 영신. 요건 유저잖아. 님 비켜줄래요? 여기 지금 이거 어떻게 이거, 아, 요거? <gasps> 아, 요런 아이콘들을 눌러야 되는구나. 주문을 찾아라. 뭘 말등말등 쳐다봐. 바쁘니까 가던 길 가라고. 참고로 난 알이 아니야. 드래곤이라고. 어쩔, 누가 뭐래? 최. 누리와 주문 둘 다 별로 안 좋은 친구들 같아. 내가 주문인데 내 이름은 어떻게 알고 있지? 설마 이 소란 속에 날 납치할 생각인 거게? 주문! 누리, 내가 도서관에서나 책이나 보자고 했잖아. 이제야 뒤따라오다니. 겜돌, 얘는 내 친구 주문이야. <laughs> 주문, 이쪽은 엘피스 마을을 헤매던 겜돌. 또 누리의 오지랖이 발동이 된 모양이군. 크흡. 아참, 겜돌 아까 엘피스 마을과 드래곤에 대해 알고 싶다고 하지 않았... 아닌데 아닌데, 궁금하지 않은데? <laughs> 내가 혼잣말했던 건가? 뭐 그런 말이 나온 김에 드래곤에 대해 알려줄게. 아니 아니 안돼 아닌데, 괜찮은데? 요런 걸 보기 싫을 때는 스킵하면 되긴 하지만 한번 봐볼까? 빠르게 넘기면서. 이렇게 주문을 찾았어. 여긴 어디야? 이곳은 뭐지? 뭐지? 메인 스토리가 있고 기타 스토리, 아, 스토리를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엘피스 마을. 다시 보기 같은 거네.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됐어. 요거는 그럼 뭐야? 스토리 책이야? 책을 보러 오는 곳이야? 나가 그냥. 나가버렸.
이제 뭐 해야 되지? <laughs> 퀘스트에서 드래곤 부화시키기. 두둥. 해치 단계 이상 유탁한 드래곤 1마리 이상 보유하세요. 누리를 찾아서 대화를 걸라. 또 여기서 누리 이 근처에 있네. 누리 일로와. 일로와 딱대. 대화 딱대. 이렇게 눌러. 드래곤 부화시키기 스킵. 이제 너의 대화는 안 들어줄 테야. 드래곤 부화시키기 스킵. 근데 안 보면 내 손이 아닌가? 아, 부화는 근데 좀 걸리지 않을까 시간이? 그치? 드래곤 아래 정보. 여러가지. 그래, 수락하자. 아, 요렇게 요렇게 노는 게임이구나. 근데 초반에는 어쩔 수 없이 스토리 진행하면서 혼자 놀게 되겠네. 왜냐, 채팅이 안 되잖아. 그리고 이 게임은 드래곤을 수집하고 육성하는 게임이야. 메뉴들을 한번 볼까? 탐험. 아, 탐험으로 드래곤을 얻는다고 했지? 무지개 동산 갈 수 있나? 이 알은 곡괭이가 필요하다. 아, 곡괭이가 있으면 이 알을 얻을 수 있고 막 그런. 어? 얻은 거야? 뭐야? 도감 획득수가 올라갔다고? 오잉? 아, 드래곤 알을 얻은 거야? 얻었으면 또 부화시켜야지. 거래소에서는 거래도 할 수 있어? 성장 중인 드래곤을 교환하거나 선물할 수 있... 우와! 드래곤 잘 길러서 갖다가 팔 수 있네 이거. 그렇구나. 알은 무조건 그냥 주네? 근데 종류별로 바람, 하늘, 무지개 뭐 여러가지 드래곤들을 얻을 수 있고, 그거를 이제 드래곤란에서 부화시키고 키우고 막 그러는 거였어. 그리고 거래도 하고 마을에서 왔다 갔다 놀고 광장에서 왔다 갔다 놀고. 드래곤 협회 아직 멀어. 이건 뭐야 이건. 드래곤 협회는 돈으로 가입하는 <laughs> 퇴이체. 돈으로 가입하는 협회 없어져라. 친구가 없습니다. 나의 현실 반영. <laughs> 슬퍼. 채팅 아니 안되지. <laughs> 그래, 대략 이런 게임. 드래곤 빌리지 컬렉션이라는 게임. 드래곤들을 모아서 수집해서 키우고 내다 팔고 교환하고 그렇게 노는 게임이지. 일단 여기까지.